아, 기분 좋아.
가요광장 올린다. 머리에 새싹 꽂고 올린다.
아, 기분 좋아.
아, 너무 새벽이야.
쩌. 단체로 저기 국물.
누가 비행기 접었대?
어? 주렁주 선생님?
네, 이곳은 음악 중심 데이드림 첫 사녹 현장인데요. 6시 28분입니다. 네, 새벽 한 3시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준비를 다 마쳤고요. 와서 이제 지금 목 풀고 춤추고 흥을 끌어올려서 음악 중심 첫 사전 녹화, 데이드림 사전 녹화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수제비 맛있던데.
또 수제비 먹었어요? 또 제비에 또 제비?
또 제비.
만화에 나오는 탭댄스.
오늘도 daydream 쉼없이.